이 바지를 입고 소개를 해보도록 꾸안꾸 같은 룩 스타일을 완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이거 해야 돼? 네, 안녕하세요. 하대리 시즌2의 이한동입니다. 집부터 외출 그리고 오피스 룩까지 활용 가능한 룩을 smarter look이라고 하는데요. 거기에 걸맞는 제품이 있어서 제가 직접 가져와 봤습니다. 브랜드는 하이드아웃이라는 브랜드예요. Craft for Comfortable이라는 슬로건을 가지는 브랜드라고 합니다. 좀 편안한 옷을 만든다, 뭔가 지향한다라는 느낌인 것 같은데 거기서 소개해드릴 제품은 모두의 바지라는 제품입니다. 색깔은 총 5개의 컬러를 가지고 있어요. 베이직하고 좀 트렌드한 컬러도 섞여 있어서 만족할 만한 컬러들은 분명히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아이보리 컬러가 굉장히 잘 나간다라고 하는데 좀 생지 느낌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 다른 원사실이 섞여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 소재 느낌도 좀 더 확실하게 느낄 수 있는 바지라고 생각이 들고 가격이 조금은 있는 편이나 원단감이 굉장히 좋아요. 이런 원단을 가진 바지는 빨아도 수축이 많이 안 되기 때문에 정말 매일 입을 수 있는 바지가 아닐까 싶습니다. 제가 입은 것처럼 이렇게 깔끔한 티셔츠도 있는데요. 이 티셔츠도 총 5가지 컬러 모두 바지와 같이 좀 match up 할 수 있게 만들어낸 것 같아요. 여름에는 이런 포켓 티셔츠 하나씩은 좀 가지고 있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럼 제가 직접 한번 입어보고 리뷰를 더욱 자세하게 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모두 바지와 포켓 반팔티를 입고 왔는데 기본 와이드 팬츠의 이상향적인 핏, 사이즈감은 굉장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저는 2번 사이즈를 입었는데 만약에 키가 177 이상이 되신다, 한 3번 사이즈, 좀 더 크신 분들은 4번 사이즈까지 가도 적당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우선 착용감은 굉장히 좋고요. 바지를 많이 빨잖아요. 그러면 그럴수록 좀 더 편안해질 것 같은 바지예요. 여기에 뭔가 셔츠 아니면 이 티셔츠의 자켓 같은 것만 입어도 충분한 오피스 룩이 완성될 수 있으니까 좋을 것 같고 정말 왜 2만 장이 나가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은 제품입니다. 네, 이렇게 저만의 코디로도 모두의 바지를 스타일링을 해봤습니다. 이 코디의 좀 중점은 정말 어디에서도 입을 수 있게 봄에 가장 많이 입는 이런 자켓이랑도 잘 어울리는지 한번 match up을 해봤는데요. tone-up match인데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고 반대되는 컬러의 네이비 컬러를 좀 착용을 해서 너무 지루하지 않는 룩 스타일을 완성해 주었습니다. 거기에다가 그냥 이런 숄더 백 같은 거를 같이 활용해 주신다면 좀 룩의 디테일도 더하고 꾸안꾸 같은 룩 스타일을 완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이드아웃의 모두의 바지를 리뷰를 해봤는데요. 평점을 한번 해봐야겠죠? Let's go 해봅시다. 가장 먼저 봐야 될 게 구매 의사인 것 같아요. 왜냐면 모두의 바지이기 때문에. 피디님 구매하실 건가요? 그럼 저희는 또 한 5개, 구매 의사는 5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시대적 트렌드, smarter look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도 저는 별점 5개를, 마지막은 소재감 4개를 드리도록 할게요. 좀 더 가벼운 원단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조금은 기피할 수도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이렇게 4개를 줘봤고요. 마지막 한 줄 총평은 하나쯤은 가지고 있자.
모두 바지를 리뷰를 해봤는데요. 앞으로도 하대리 시즌2에서 보고 싶은 제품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에 뵐게요. Craft for comfortable. <laughs> 이거 해야 돼?